자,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지금까지 꾸준히 모아놓은 고급 장신구 요거를 이제 장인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제작을 했을 때 일반 성공은 육십 퍼센트, 대성공을 하면은 사십 퍼센트이죠. 자, 그 중에서 이제 명인작 플러스 하나가 명인작이고 플러스 두 개가 장인작인데 명인작은 칠십 퍼센트, 장인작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창고를 보시면은 약 육십 개 정도 장신구 모아뒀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육십 개 정도 만들었을 때 장인작이 몇 개나 뜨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전리품 팔찌부터 먼저 두 개 만들어주고, 자, 일반 성공, 어, 대성공 장인이 떴습니다. 자, 일단 장인 하나 가져갔고요. 어, 다음에 열다섯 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대성, 오, 장인! 어, 장인이 그래도 생각보다 잘 만들어지, 오, 장인 또 만들어졌고, 장인이 생각보다 잘 만들어지네요. 명인, 명인, 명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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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인작, 어, 명작. 자, 이렇게, 아니, 성공보다 대성공이 더 많은데? 자, 그 다음에 깃털부리 팔찌 요거는 한 개밖에 없고, 별소리 팔찌 요거는 두 개밖에. 자, 아, 둘 다 일반. 사냥개 목걸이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 명인작. 범죄자 귀걸이 하나밖에 없는데, 어, 일반. 칼심장은 열세 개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근거리 피해라서, 아, 이거를 많이 모았네. 자, 장인 일단 하나 나왔습니다. 자, 장인 또 하나 나왔어요. 자, 명인, 장인, 아, 장인이 안 나오네. 자, 사냥개 귀걸이 원거리 피해, 요게 좀 더 비쌀 수도 있습니다. 아, 명인, 무적병사 귀걸이 요거는 네 개 있는데, 어, 장인, 오, 다 대성공입니다.
두 개가 추가되었습니다. 두 개가 추가.
자, 이제 반지 갑시다. 반지도 명중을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반지도 또 장인이 뜨면은, 어, 비싸게 판매될 수도 있습니다. 자, 명인, 어, 장인작이 돼야 되는데, 아, 명작, 아, 명작, 장인작이 안 나오네. 아, 장인작이 일단 하나도 없고, 사냥개 반지 요거 두 개, 아, 장인작 없구요. 벌소리 반지 한 개, 아, 명작, 아, 좀 아쉽게 나왔습니다, 반지는. 자, 일단 거래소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냥개 목걸이 명인작이죠. 어, 가격을 보시면 십 다이아. 네, 이거는 그냥 바로 분해해 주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 범죄자 반지 명인작 가격을 보시면 십 잼. 어, 생각보다 별로 안 하네요. 장인작이 아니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장인은 그래도 육십구 잼을 하는데 그냥 명인작은 십 다이아밖에 안 합니다. 사냥개 반지 요거는 그래도 명인작이 이십팔 다이아. 아, 이것도 별로 안 하네요. 벌소리 반지는 그냥 일단 노작부터도 육십오 잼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육십사 잼에 올려주더라고.
자, 반지는 끝났으니까 어, 그냥 전부 다 분해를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장인작이 된 어, 귀걸이들이죠. 일단 칼심장 귀걸이 가격을 보시면은 삼십오 잼. 아, 이게 근거리 피해라서 그런가? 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네요. 자, 그래도 삼십사 잼에 등록해주고, 자, 칼심장 귀걸이 하나 더 삼십사 잼. 자, 부족병사 귀걸이 장인작 지금 매물이 없는데 한 그래도 한 오륙십 잼 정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육십 잼 정도에 올려보겠습니다. 자, 사냥개 귀걸이 요거는 뭐 십오 다이아 이렇게밖에 안하고, 자, 전리품 팔찌, 어, 장인작 보시면 오십 다이아, 뭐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지만 그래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구 다이아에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범죄자 팔찌 장인작 삼십오 다이아. 아, 이것도 엄청 싸다. 자, 그래서 이것도 삼십사 다이아 올려주고, 나머지는 다 명인작인데 다 보니까, 어, 다 범죄자 팔찌네요. 이건 일단 최저 금액이 십오 다이아로 나와 있으니까, 어, 일단 십사 잼에 그래도 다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사냥개 귀걸이 명인작도, 어, 최저 금액이 막 십 잼 이렇게 있으니까 일단 십 다이아에 다 올려주도록 할게요. 뭐 십 다이아라도 벌면은, 어, 그것도 이득이니까, 어, 십 다이아에 일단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새로 키우는 본캐, 요게 좀 이제 대성공이 떠줘야 되는데, 자, 대성공 가길 바라면서 제발! 오케이! 자, 명작 하나 떴어요. 반지에서도 좀 떠줘야 되는데, 자, 반지도 아, 일반. 자, 밀고자 가죽 바지, 아, 일반. 자, 마지막으로 아, 명작. 일단 요것도 장인작은 하나도 안 떴습니다. 아, 반지가 장인이 떴어야 되는데 아쉽죠. 자, 일단 바지, 어, 바지가 육 강, 육 강 컬렉이 있으니까 바지는 육 강 가져야 되고요. 신발은 오 강 컬렉이네요. 아, 그럼 신발은 그냥 오 강만 만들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신발은 어, 일단 그냥 오 강까지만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목걸이, 목걸이는 노강이나 삼 강이네요. 어, 노강 명중이 있구나. 자, 그래도 일단 삼 강을 가져도록 하겠습니다. 반지를 보시면, 아, 반지는 사 강이네. 자, 일단은 다 안전 강화 이상을 해줘야 되죠. 자, 강화 중에서 그래도 목걸이하고 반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 제물로 바지부터 갑시다. 아, 아쉽고. 자, 목걸이가 지금 낀 목걸이보다 오히려 공격력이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가야 되죠. 가자! 아, 오! 올라갔습니다. 자, 반지는 일단 요게 명중 구짜리고, 아, 요게 명중 십이짜리인데, 아, 갔으면 좋겠는데. 제발! 아, 씨. 자, 그러면은 요 반지를, 어, 해제를 해주고요. 요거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필 명중 올라가는 게 내려갔네. 자, 요거 삼 강 콜렉이 있네요. 자, 삼 강 에라이씨. 자, 방금 강화 실패했으니까 요거 사 강을, 우와! 야, 잠깐만. 이거 지금 사 강이 됐는데 공격력이 오히려 이게 더 높네요. 아, 그럼 이걸 껴야 되나? 근데 이거는 막기 이 퍼에다가 스킬 회피 사. 아, 사실 스킬 회피 사 별로 필요 없긴 한데. 자, 그러면은 깔끔하게 한 번 더 오 강 갑시다. 오 강 가서 팔면 되니까 가자!
아씨. 자, 그래도 어쨌든 목걸이 명인작 삼 강을 꼈고, 바지는 이렇게 침식이 하나 됐고요. 그리고 반지, 아 반지는 명중이 중요한데, 아 이런 식으로 침식이 됐습니다. 자, 명중 침식 됐으니까 요걸로 요걸로 평균 회귀. 아씨, 어, 명중 더 내려갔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어쨌든 어, 이런 식으로 오늘 마무리를 했고요. 장인작, 아, 생각보다 그렇게 잘 나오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어떻게 확률보다는 잘 나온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장인작보다는 명인작이 훨씬 더 잘 나왔죠. 그리고 장신구 같은 경우는 이제 명중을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장인작 만들면은 또 비싸게 판매가 가능합니다. 지금은 삼십 레벨 장비, 아, 가격이 많이 떨어졌지만 사십오 레벨 같은 경우는 장신구, 장인작을 만들면은 정말 비싸게 판매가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새로 키우느라 레벨 사십일밖에 되지는 않았지만 이제 곧 있으면 레벨 사십이가 되죠. 어쨌든 빠르게 레벨 사십오 달성을 한 다음에 저도 사십오 렙 템 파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이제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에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 등록 링크를 누르시면은 이제 프라시아 전기뿐만 아니라 히트투 두 게임 다 후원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두 게임 다 후원 등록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했고요. 후원 등록하시고 영상 설명란 보시면 쿠폰 톡방이 있습니다. 쿠폰 같은 경우는 앞으로 나오는 크리에이터 쿠폰 전부 다 나눠드리기 때문에 혹시나 쿠폰 신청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쿠폰 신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현재 생 무과금으로 육성하고 있는데 어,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